이 시간만큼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 속으로 함께 걸어가겠습니다. 편안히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. 숨이 가슴을 채우고 몸 구석구석으로 퍼져갑니다. 이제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모든 긴장과 걱정을 내보내듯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봅니다. 부처님의 말씀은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깊은 위로와 깨달음을 줍니다.
숨을 들이쉬고 나는 고요함을 느낍니다. 숨을 내쉬며 나는 평화를 느낍니다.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. 오직 오늘만이 우리에게 있다.
지금 이 순간 나의 존재를 느끼며 마음속 깊은 평화를 맞이합니다.